교촌보다 맛있어요. 훨씬 맛있어요.
아니야.
아니 진짜 교촌 허니콤보 좋아하시는 분은 이거 100% 좋아합니다.
오늘 만들어 볼 요리는 일본식 닭날개 튀김입니다. 일본의 나고야 지역에 닭날개 튀김이 되게 유명한데 짠단짠단한 일본식 튀김이니까 한번 체험해 보시는 거 좋을 것 같습니다. 닭날개 튀김이니까 당연히 닭날개를 준비해 주셔야 돼요. 냉동보다는 가급적이면 생물을 이용하시는 게 좋고요. 염지를 안 하고 바로 튀겨 먹는 거다 보니까 봉보다는 윙이 맛있습니다. 닭날개에 이 물기를 제거해 주셔야 돼요. 이렇게 물기를 제거해 주시면 돼요. 잘 익을 수 있게 칼로 살짝 이렇게 흠을 내주시고요. 소금과 후추를 아주 살짝만 염지해 주시고요. 정말 살짝. 전분이나 밀가루 둘 다 상관없어요. 혹은 전분과 밀가루를 섞으면 가장 좋아요. 얇게 펴 바르는 느낌. 여분의 전분은 털어주시면 되고요. 튀김 옷이라고 하기에는 너무 그냥 가루가 묻은 느낌 있죠? 준비가 됐으면은 소스를 먼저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소스는 너무 빨리 끓으니까 불 켜고 하지 마시고 불을 끈 상태에서 해주세요. 이 미림과 일본 청주인 사케를 1대1로 넣으시는 게 정석이에요. 요리용 사케를 집에서 구비하시는 분이 많지 않을 수 있으니 미림으로만 할게요. 미림을 50ml 부어주시고요. 양조간장 2큰술, 설탕 1큰술, 다진 마늘을 반 작은술, 다진 생강도 반 티스푼. 일본 정통으로는 올리고당이 안 들어가요. 근데 저는 올리고당 넣은 게 조금 더 맛있더라고요. 한 작은 술만 올리고당을 넣어주세요. 그리고 잘 섞어주세요. 불을 켜주세요. 이 소스가 조금 끈적끈적해지면 되는 거예요. 끓어오르면은 중약불 정도로 낮춰서 1분 정도를 끓여주세요. 좀 더 이렇게 윤기가 돌고 찐득찐득해진 소스가 됐으면 완성입니다. 이제 집에서 튀기는 온도를 확인하시기가 힘들잖아요. 젓가락을 넣었을 때 이렇게 기포가 올라온다 하면은 170도 된 거예요. 그러면은 불을 중불 정도로 낮춰주세요. 닭 윙을 넣어주세요. 이게 많이 뒤적거리면 껍질 같은 게 벗겨질 수 있어요. 그러니까 많이 뒤적거리지 말아주세요. 이렇게 해서 4분 정도 먼저 튀겨줄게요. 자, 이렇게 초벌을 한 거고 저희는 이거를 빼서 2분 정도 더 높은 온도로 튀겨서 더 바삭한 식감을 자아낼 거예요. 제일 센 불로 30초에서 1분 정도 기다릴게요. 다 치킨을 집어넣고 나서는 불을 중불로 다시 바꿔주세요. 네, 2분이 지났으니까 치킨을 건져줄게요. 소스를 발라야 돼서 치킨을 펼쳐두시고요. 보시면은 엄청, 자, 소스를 듬성듬성 발라주시고요. 아기 간식보다는 술안주로 좀 짭짤하게 드시는 게 맛있습니다. 그리고 이 나고야식 데바사키 닭날개 튀김에 중요한 거는 후추 맛이에요. 후추를 뿌려주셔야지 훨씬 맛있어요. 배추, 양상추 이런 거 샐러드 하나 있으면 좋고요. 보기 좋게 담아주세요.
마무리는 참깨. 맛있는 일본식 닭날개 튀김이 완성입니다.
일단 맥주를 따야 될 것 같아.
왜 묵직한 거, 잠시만요. <laughs> 잠시만 말씀을 좀 듣고 해주세요.
네, 이거, 네, 네.
묵직한 맥주보다는 밝은 애들, 라거 계열 이런 게 잘 어울려요. 자, 드셔보십시오.
너무 맛있어, 진짜. 찐. 일본 가서 먹어봤거든요.
아, 예.
훨씬 맛있어. 이거면 교촌 이길 수 있어. 집에서 난리를 쳐서 튀김을 해볼 만한 맛. 진짜 맛있다. 이거 하는데 시간 별로 안 걸리지 않았어요?
6분.
배달보다 빨리 오는 거죠. 안 바삭할 줄 알았는데 닭 껍질 맛이 충분히 나가지고 너무 맛있어.
너무 잘한다.
8개를 먹었는데 느끼한 맛이 하나도 없어.